오늘은 아비트럼 코인의 시황과 기술적 흐름, 그리고 앞으로의 이슈 및 전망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 상단에 010-9959-6611 번호가 띄워져 있을 텐데요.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보다 정밀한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가 등에 대한 정보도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현재 아비트럼은 399원 부근에서 거래 중입니다. 전일 대비 약 1.79% 상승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단기적으로는 반등 시도가 관찰되는 구간이죠. 하지만 이 상승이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아니면 단기 조정 후 재차 하락할지에 대한 판단은 몇 가지 핵심 지표를 통해 보다 면밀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11월 초반까지 지속적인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11월 8일 전후로 강한 반등세가 나왔습니다. 특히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 인상적이었죠. 하지만 이후 며칠 사이 다시 420원 부근에서 강하게 눌리면서 하락 전환이 나타났고 현재는 390원대에서 기술적 지지선 테스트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봉상으론 저점을 높이는 구조보단 아직은 하락 추세선의 영향 아래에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보자면 우선 4시간봉 기준으로는 400원 부근이 단기 저항선으로 작용 중입니다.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재차 밀리면서 매도세가 유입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죠. 거래량도 636K 수준으로 평소 대비 높은 편이지만 상승 캔들보다는 하락 캔들의 거래가 집중되는 패턴이 나타나고 있어 단기 매도 우위 국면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이동 평균선들을 기준으로 보면은 5일선이 21선 아래에 위치하며 데드 크로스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단기적인 하락 압력을 시사하는 지점이죠. 다만 380원선 부근에서는 여러 차례 강한 매수세가 유입됐던 전례가 있어 이 지지 구간을 기준으로 한 반등 시나리오 역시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구간에서의 지지 여부에 따라 향후의 방향성이 갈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됩니다. RSI 지표를 살펴보면 현재는 과매도 구간 직전인 35에서 40선에서 횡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급락 이후 반등 시 RSI가 60을 넘기지 못하고 재차 하락했기 때문에 아직은 추세 반전이라 보기엔 다소 이른 상황입니다. 하지만 RSI가 다시 한번 50 이상을 회복하게 된다면 시장 심리가 점차 살아나는 신호로도 볼 수 있겠죠. 한편 아비트럼은 최근 on-chain 이슈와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특히 L2 생태계 내에서의 수수료 인하 정책, 블록 생성 간격 조정, staking 프로토콜과의 연계 확장 등 개발자 중심의 업데이트가 이어지고 있죠. 또한 글로벌 거래소들에서의 ARB 상장 확대와 함께 미국 기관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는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는 만큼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유망한 프로젝트라는 평가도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큰 장세 속에서 추세 반전보다는 횡보 혹은 재조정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지지 구간 확인 후에 눌림 매수 전략 또는 추세 전환 확인 이후에 돌파 매수 전략이 더 유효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술적 반등이 발생하더라도 이 420원에서 440원 사이의 매물대 저항이 매우 강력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의 매매 판단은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지금 시점부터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중장기 관점에서의 매물 소화 과정을 고려하셔야 하며 단타 혹은 스윙 트레이딩을 고려하고 있다면 명확한 손절 기준과 분할 진입 전략이 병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보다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리스크 관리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9959-6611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여러분의 투자 패러다임을 바꿔줄 실질적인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한 발 앞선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셨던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강력한 급등 알림 시스템을 통해 내일의 급등 유망 종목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번호는 바로 010-9959-6611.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함께 설계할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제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뉴스를 보고 매수했는데 이미 고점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싶은데 정보가 너무 늦게 들어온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정보의 시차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급등 시그널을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진입 청산할 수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유튜브에서 정보만 보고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고요. 실시간 대응 없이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COIN6611 실시간 급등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채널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COIN6611로 하루 한 번 이상 급등 예상 종목 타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카톡 알림으로 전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텔레그램 실시간 채널입니다. 텔레그램에서도 COIN6611 채널을 운영 중이며 AI 분석으로 필터링된 급등 시그널 종목을 텔레그램을 통해 즉시 전송합니다. 특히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급등 전략 콘텐츠도 별도로 제공되며 보다 빠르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드리는 문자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 급등 예측 종목, AI 전략 분석, 시장 리포트, 진입 타점을 포함한 전반적인 매매 시나리오가 매일 정리되어 발송됩니다. 단순히 급등 종목 하나만 알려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분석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AI가 선별한 당일 익일 강세, 예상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진입 타점과 익절 타점 투자 심리 기반, 매수 매도 전략 시장 전체 흐름에 따른 리스크 회피 전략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분석 자료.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단 하루 만에 10% 이상 수익을 낸 사례, 뉴스가 발표되기 전 이미 대응 완료된 전략 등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채널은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현업 투자자들 또한 활용 중입니다. 일부 종목은 유튜브나 트위터에 이슈가 되기도 전에 이미 매매가 종료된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 저희는 단순히 소문을 따라가는 채널이 아닌 소문이 돌기도 전에 진입하는 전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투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인데 수익은 못 보고 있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 손실을 보고 있다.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실시간 대응을 못해 수익 기회를 자주 놓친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010-9959-6611로 문자 경보만 보내주세요. 더 이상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직접 시장을 이끄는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스템에 합류하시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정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실시간 타점 분석, 체계적인 매수 매도 플랜 제공, 기초가 부족해도 따라할 수 있는 간결한 전략, 전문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시나리오 제공, 하루 한 번 정리되는 전략 리포트 제공, 이 모든 서비스를 단순한 문자 하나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부담 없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단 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께 성공적인 투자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 이후의 투자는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010-9959-6611로 지금 바로 문자 경보 보내시고 단 하루만이라도 전략적인 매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